사랑하는 천호동교회 친구들, 이 시간엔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길 원해요. 두 번째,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이 심상 넘어 약속 기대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유혹에 넘어지지 않아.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주신 약속 믿으며 하나님 나라 크게 선포해. 그것이 바로 마라나타. 모두 선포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하나님 나라 소망하네 마라나타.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쁜 손 모아서 가슴에 대고 마음으로 느껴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내 맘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내 기도 들어주셔요. 두 눈을 꼭 감고 예수님 생각, 내 작은 입술을 예수님 사랑, 예수님 내 맘에 들어오셔서 주님이 내 기도 들어주셔요.
친구들, 이 시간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말씀 읽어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칭찬받는 교회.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밝은 미소로 인사해요. 쓱싹쓱싹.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교회 앞길도 깨끗하게 청소해요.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도 척척 도와주어요.
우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정말 훌륭해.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친구들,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한 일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뿅뿅. 안디옥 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바나바와 바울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나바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바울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했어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정말 훌륭해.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어요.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으며 이웃을 사랑해요. 그런데 어느 날 유대 지방에서 슬픈 소식이 전해졌어요.
바나바, 큰일 났어요. 유대 지방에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는데요.
유대 지방에 비가 오지 않아 곡식들이 다 말라 죽었대요.
바나바와 바울은 유대 지방에 흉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 유대 지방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곳에 먹을 것과 필요한 것들을 보냅시다.
네, 좋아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유대 지방 사람들을 돕기 위해 헌금을 했어요. 그리고 헌금을 모아 유대 지방 사람들에게 보냈어요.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어요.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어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전해요. 우리 교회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요. 우리 교회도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